남자 대 여자 블레이드볼, 과연 누가 더 잘할 것인가? 오늘은 남자인 저와 여자인 니야가 칼로 공을 튕겨서 서로를 죽이는 블레이드볼에서 대결을 할 건데요. 한 시간이 지난 시점에서 과연 누가 더 많은 승리와 킬을 할 수 있을지 대결을 해보도록 하겠습니다.
아이, 내가 이기지.
에? 그럴리가.
야, 나 겐지 피고 쌉고수야.
아, 너 오버워치 개페인여잖아.
에헴.
그래서 페인에 자랑스러워하지 말라고.
<laughs>
참 이거 미리 말해둬야 돼. 마니아들, 이게 저랑 니야의 싸움이지 남자와 여자의 뭐 대표의 싸움은 아니다.
그렇지, 그렇지. 그냥 우리의 싸움이다.
일단 이 대결은 한 시간 동안 누가 더 승리를 많이 하나로 결정이 되는데, 만약에 승수가 같을 수도 있잖아.
어.
그러면 킬을 누가 더 많이 했나로 결정을 한다.
오케이.
그리고 이 현질이 얼마나 영향을 끼칠지 모르겠는데, 내가 막 현질을 너무 많이 해버리면은 내가 무조건 이길 거 아니야.
아닐걸?
에? <laughs> 그래서 이 무분별한 현질 경쟁을 막기 위해서 우리는 십 분마다 짜잔!
<laughs>
이 룰렛을 돌릴 거야.
오, 가짜 좋아.
<laughs> 여기서 이제 룰렛을 돌려서 로벅스가 나오는 만큼만 쇼핑을 할 수 있다.
아, 잠깐만. 이거 마이너스, 이거 뭐야?
만약에 룰렛에서 마이너스가 나오면
나옴, 나오면?
거지가 되는 거지. 뭐긴 뭐야. <laughs>
와, 쟤네 스킬 쓴다.
그니까 야, 저 뭐냐? 갑자기 얼었는데 공이? 오호! 나는 계속 숨어서 다닐 거야.
아이.
어차피 이거 오래 살면 이득 아니야?
아니, 이제 킬수로도 갈릴 수 있잖아. 나한테 와야 되는데.
호호! 호호! 뒤에 숨어! 뒤에 숨어! 뒤에 숨어!
아, 죽었다!
아하하하하! <laughs> 바보니야! 바보니야! 어?
아!
야, 야, 나 한 번 튕겨보지도 못했어!
<laughs>
<laughs> 야, 근데 우리 타이머 설정 안 했다.
지금해, 지금해.
어, 지금부터 십 분 뒤에 룰렛 돌리자.
야, 근데 우리가 만약에 한 시간이 지났을 때까지 빵킬 빵승이면 어떡해?
어. 어. 어, 마니아들이 우리를 무시하겠지?
그러면 다시, 다시 하자. <laughs>
<laughs> 너, 너 주작하려고! <laughs> 안 돼!
아이!
주작은 없다!
이,
후! 나 하나 한번 쳤어.
어우.
후! 받아라, 니야.
아싸! 이게!
<laughs> 안 돼! 야! 그렇게 어렵게 죽지 말라고!
<laughs> 야호! <laughs> 좋아, 일단 내가 지금 이긴다. 그러니까 멍, 멍청하게 서 있는 사람을 노려야 돼.
그거 니한데?
어?
아이스 에이치.
아! 제 스킬 썼어!
<laughs> 아!
어.
<laughs> 야, 너 뭐해?
아, 어렵다, 나.
싸워라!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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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야, 근데!
어, 그러니까 다, 어, 공의 스킬을 쓰.
어, 뭐야, 나 왜?
에이!
아니, 아니, 이게 약간.
<laughs> 그러니까 더 빨리 들어야 더 빨리.
그러니까 엄청 먼저 휘둘러야 돼. 마니아들, 실망하지 마요. 내가 진짜 못하는 게 아니고, 어?
못하는 거지.
<laughs> 아니. 야, 니야, 우리 딴 서버 가자.
약한 사람 찾으러 가자.
나보다 못하는 사람 한 명이라도 제발. <laughs>
야, 여기, 여기 짱이야. 여기 사람 별로 없고 삼십팔 승밖에 없어.
왜, 왜? 어어어어. 응애, 응애다. 응애들의 싸움이다!
야호!
응애들의 싸움! 응애 전쟁.
어, 사람 들어온다.
내가 여기서는 이기고 말리다.
야, 근데 너 진짜 허접이다. 너 어떻게 영 케이 영 승이니? 만만한 애로.
아니, <laughs> 아, 아, 망했어.
<laughs> 마, 만만하네.
어, 야, 니야 잘한다.
야, 이겼다! <laughs>
어, 뭐지? 큰일 났는데 이러면 안 되는데? 오, 안 돼!
아싸, 이겼다!
안 돼!
<laughs>
만들어진, 아! 어, 아니!
오, 쳤네!
아니, 이게 얼마나 이렇게 쳐야 되는 거야?
아싸, 이겼다!
오!
<laughs>
우리 이제 저거 해야 돼. 룰렛 돌려야 돼, 룰렛.
그렇구나.
편집 타임이야! 나 오늘 돌린다.
그래, 나 아직 하고 있어가지고.
돌려라, 돌려! 돌림판! 로벅스라도 많이 나오게 해주세요! 제발!
마이너스 삼백!
백 로벅스거든.
<laughs> 내 것도 돌려라, 돌려, 돌림판!
마이너스 삼백 나와라! 마이너스, 마이너스. 그냥 삼백 나왔네?
아싸! <laughs>
어디 보자. 백 로벅스. <laughs> 백 로벅스로 할 수 있는 게 뭐가 있지? 아, 나 백 로벅스밖에 못 쓰는 거 아니야.
아, starter pack이 있는데 사백 로벅스.
A few moments later.
야, 룰렛 언제 돌려? 나, 나 백 로벅스 더 필요한데.
이 분 남았어, 이 분.
안 되겠어. 나 찐따 서버 찾으러 간다.
<laughs>
가서 승수 보고 살짝 나와야겠다.
나 미치겠. 계열받아, 씨.
야, 너도 찐따 서버 가서 연습해.
아, 니야 가는데 따라가야겠다. 뭐야, 오자마자 시작이야?
아, 죽었다! 안 돼. 마쟈한테 치려고 막 옮겼는, 어?
어? 꽁수?
여기서?
어, 꽁수! 꽁수!
괜히 왔다!
실력은 중요한 게 아니야. 꽁승이 중요하다. 어떻게든 두 번만 더 이기면!
안 돼!
<laughs> 아니, 이제 룰렛, 우리 룰렛 돌려야 되는데, 이거? 나부터 돌릴게. 아니, 너부터 돌려.
아, 돌려, 돌려, 돌림판!
과연, 과연, 과연! 마이너스 삼백, 마이너스 삼백. 야, 아니, 너 오백이야!
아! <laughs> 아싸!
운빨 존만 게임.
여기 끝나면 저 패키지 사야지.
아, 돌려라, 돌려, 돌림판. 아!
나는 이거 사야겠다. 칠백구십구 로벅스짜리 Ultimate Blade 패키지가 있네.
안물.
Ultimate Blade 기본 팩! 호이!
안굼.
나 이제 개부자다. 빨리 스킬 하나 사야겠다. 나 지금 돈도 많은데.
와우.
죽어라! 죽어라, 맞아! 어우, 잘해줬네. 나 약간 집중력을 잃었어. 로벅스 당첨되고 나서 오히려. 아!
오케이.
아, 공이 이상하게 날라오잖아!
야, 외계인 친구야, 제발 죽어줘라. 제발 부탁할게, 제발.
안 돼, 안 돼, 안 돼, 안 돼, 안 돼, 안 돼!
제발, 제발, 제발.
죽지 마! 잡어!
제발 부탁할게. 제발 부탁할게.
<laughs> 잡아!
죽어줘, 제발 죽어라! 아, 죽이는 카드 되지.
아!
아!
<laughs> 일 대일 싸움이다.
야, 맞짱이다, 씨.
들어와.
여기서 이긴 사람 플러스 삼 점 어때?
어?
승수.
그래.
잠깐만. 나 지금, 아, 나 줄, 줄 걸렸는데? 야, 아, 쉽게, 쉽게 쓰는 게 어딨어.
아, 씨, 반대로 오잖아. 나한테 와, 나한테. <laughs> 야호! <laughs> 야, 나가, 나가면 어떡해.
지금 이제 룰렛 또 돌려야 되거든?
아싸, 또 잡았다.
나부터 돌릴게. 돌려라, 돌려.
응, 돌리냐.
돌림판.
아싸, 또 죽였다.
<laughs> 또 마이너스 삼백인데?
<laughs> 비까빠.
야, 이거 마이너스 삼백 확률 십 퍼센트인데 왜 이래?
<laughs> 비까빠. 이야, 이겼다!
야, 씨, 오늘 온, 온 세상이 다 억까하네?
<laughs>
야, 너, 너 것도 빨리 돌려.
돌려, 돌려, 돌림판! 구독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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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구독. 야호!
백 로벅스.
<laughs> 야호!
하, 잣 같다. 여러분, 잣은 욕이 아니에요. 잣은 고소합니다.
야, 여기 짱이야. 여기 한 명 그냥 와서 죽고만 있어.
야, 그거 오바야. 너 빨리 사람 만들어 가.
아니, 여기 사람 네 명이나 있는데?
안 되겠어. 내가 널 피하기보다는 어차피 너도 허접이거든?
에이, 무슨 소리 하는 거야.
<laughs> 아니, 어차피 다른 애들이랑 비교하면 어차피 너가 더 허접이야. 너 어차피 너랑 하는 게 나아.
<laughs> 아싸! 또 이겼다!
망했네 이거 이씨.
<laughs> 야, 이 스킨 짱이야! 이거, 이거 텔레키, 뭐, telekinesis, 이거 스킨 짱이야! 오천 원으로 승리를 살 수 있어.
오천 원이요? 저는 백오 원 있는데요.
저 베이컨 바베큐 친구가 계속 죽어주던데?
죽이려고 나도 지금 노력 중. 내가 죽네?
<laughs>
<laughs> 나 이거 왜 이렇게 못하지?
너 어떻게 된 거야?
내가 여태까지 못했던 게임이 이렇게 못하는 게임이 있었나?
그니까. 어, 어, 저 소세지 친구가 너 알아본다.
아, 아니에요.
<laughs>
쪽팔려서 모른 척 해야 돼 지금.
아, 아니, <laughs> 아, 아니에요.
아, <laughs> 나인 거 들통나면 안 돼! 근데 이거 영상 올려야 되잖아. 진짜.
<laughs>
얘들아! 눈 감아!
솔직히 말하면 다른 사람들 입장엔 나도 초보인데 너가 이제 상상을 뛰어넘는 초보일 뿐. 알고 있니?
뭐야?
쟤 왜 뒤, 뒤만 <laughs> 뒤랑 <laughs> 죽어라! 와, 쳤네! 늘었잖아. 어, 뭐야? 아, 아, 시끄러. 아, 시끄러. 너무 마우스 클릭 너무 너무 많이 눌렀다.
Shut the fuck up, man!
<laughs>
이것이 맞아, 맨! 말해줘.
너무
저예요. 저 맞아요. 방금 봤죠? 저예요. 저 맞아요. 방금 봤죠?
죽었는데?
뭐야! 언제 시작했어? <laughs>
방금 방금 봤죠? 죽은 거? 방금 죽은 거 맞죠?
아, 씨, 방금 죽는 거 같네.
아! 아! 야!
성장하고 있어! <laughs> 위! 결국 승수로 가야 되는데.
아니 이게 승수로 가도 끝났어 이씨. 야, 한 시간 언제 끝나? 한 시간 끝났네.
아, 끝났어?
야, 한 시간 끝났어. <laughs> 아, 이거 안 되겠다. 끝은 일 대일로 가자. 일 대일에 십 승 어때?
아, 일 대일에 십 승 걸고?
<laughs>
아이, 비겁하잖아. 그래, 좋아, 근데.
원래 막판 뒤집기가 있어야 되는 법이야.
마치 체육대회처럼.
그렇지.
이겼다! <laughs> 유후!
야, 나와. 이제 일 대일 떠.
그래, 뜨자! 한번 뜨자!
야, 부석으로 와.
어차피 내가 이기겠지만.
너 이래놓고 지면 진짜, 어?
지금 바로 꺼야겠다.
<laughs> 날 무시하고 갈시했던 그 발언들 여기서 다 이겨버리고 말겠어.
<laughs> 무시하고 괄시하다니.
조용히 해!
못하니까.
<laughs> 자꾸 팩트로도 때리면 폭행이야, 이씨.
<laughs> 아우, 무섭다. 이겨야 되는데. 여기 지면 안 되는데.
단판이야?
단판이지. 아, 치네.
승리.
이게 뭐야!
<laughs>